요즘 땡땡 일병 사건으로 뉴스만 틀면 군대 얘기와 군대 자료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사건으로 운명을 달리한 여섯 분의 희생자 및 유가족에게 조의를 표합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런 뉴스를 보다가 문득 잊고 지냈던 군생활 당시의 괴담 아닌 괴담이 생각이 나서 글을 한번 올려봅니다. 전 작은 교육부대에서 근무를 했었고 이 사건은 제가 상병이었던 구십구 년도 그리고 아마도 늦은 여름에 일어난 일 같네요. 예비역들은 다 아시겠지만 밤에 초소 근무를 나갑니다. 물론 근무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가장 흔하고 만만한 게 경계 근무죠. 그 당시에 우리 중대는 A초소를 배정받아 맡아 하고 있었는데 그 A초소라는 곳은 부대의 경계선, 즉 철조망이 있는 곳 바로 앞에 있어서 뒤쪽 민가도 보이고 밤에는 드라마나 가요 무대 같은 프로그램의 소리가 그렇게 들리곤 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도무지 으시시하다거나 그렇진 않았죠. 물론 군대는 대부분 산에 있기에 딱히 달이 밝지 않다면 시내보다 어두운 건 사실이고요. 하지만 다른 초소에 비하면 그다지 근무 상황이 나쁘지 않은 곳이었는데 어느 날 아침 점호를 끝내고 들어오니 침상에 고일병이 멍한 표정으로 앉아서 묻는 말에 대꾸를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뭐라고 한마디 할까 하다가 평상시 열심히 생활하는 놈이라 그냥 넘어갔는데 글쎄 어젯밤 A초소에서 귀신을 봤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고참병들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더군요. 하지만 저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근무가 있었기에 저는 속으로 떨고 있었습니다. 전 다른 것보다 유난히 귀신 뭐 이런 걸 무서워합니다. 어머니 말씀이 아주 어려서부터 그랬다고 하더군요. 순간 긴장한 저는 고일병을 불러서 자초지종을 듣게 됩니다. 시간은 열두 시 십 분. 열두 시에 근무교대를 하니 보통 저희는 세 명이서 근무를 섰습니다. 기간병 한 명, 교육생 두 명.
교육생은 근무도 교육이라는 취지하에 두 명씩, 그리고 기간병의 근무 부담을 줄여주자는 취지에서 보통 초소에 가면 아주 작은 집처럼 생긴 건물이 있는데 한 평이 될까 말까 한 공간에 필요한 물건들이 있고 비가 오거나 적과의 교전이 생기면 뭐 들어가서 어쩌고 저쩌고 하는, 삼면은 벽이고 한 면은 개방되어 있었죠. 디귿자 모양으로 그 삼면에는 창문이라고 하기엔 뭐 한 네모난 구멍이 각각 뚫려 있습니다. 일종의 환기구죠. 근무는 평상시 뚫린 곳 앞에 서서 겨울에는 비닐로 막고 여름에는 모기장으로 막고. 자, 이제부터 진지해집니다. 근무 교대하고 십 분쯤 지났을까. 누군가 자신의 어깨를 툭툭 치더랍니다. 그래서 교육생이 첫나하고 양옆을 보니 먼 곳만 바라보며 근무를 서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다시 앞을 보고 있으니까 또다시 톡톡 어깨를 치는 무언가. 그래서 뒤를 돌아봤더니 그 순간 파란 빛깔의 누군가의 얼굴이 보이더랍니다. 교통사고 당한 사람처럼 얼굴이 많이, 아무튼 상태가 많이 안 좋은. 순간 비명도 나오지 않고 그 괴물체의 반대 방향으로 뛰었답니다. 교육생까지 셋이서 말이죠. 한참 뛰어가다가 정지하고 교육생에게 물었답니다. 너희는 왜 뛰냐고 말이죠. 그랬더니 누군가 뒤를 톡톡 치길래 뒤돌아봤다고. 고일병은 자신의 어깨만 친 줄 알았는데 사실은 동시에 세 명의 어깨를 톡톡 쳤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시에 셋이 돌아보고 또 동시에 뛰어간 겁니다. 일단 도망은 왔는데 근무 시간은 아직도 한 시간 이십 분이나 남았고 초소에는 무서워서 갈 수가 없고 근무지 이탈 걸리면 작살이 나고 아주 애매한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초소 부근에 서 있다가 교대자가 오는 거 보고 살짝 초소 가까이에 있는 척하고 교대를 하고 왔답니다. 얘기를 다 듣고 저는 바로 보급관님께 가서 근무를 죽어도 나갈 수 없다고 근무를 바꿨습니다. 그렇게 버티다가 다시 다른 초소로 바뀌고 나서야 전 근무를 나갔죠. 하지만 고참들 아주 무신경 무감각합니다. 이런 일들 한두 번 일어나는 게 아니라고 말이죠. 저도 소문은 많이 들었지만 가까운 사람이 그런 일을 당하니까 의심의 여지가 없더군요.
여기서 여담 하나 하자면 보통 군부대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마련인데 제가 근무한 부대는 이상하게 지형의 모습이 풍수의 지리에 지식이 없는 사람이 봐도 사람이 누워있는 모습으로 보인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여자랍니다. 여자의 신체적 특징이 한 부분이 나무가 없습니다. 그것만 딱 직사각형으로. 근데 부대가 그 사람 다리 사이 위치한 모습이니 뭐 들리는 말로는 음기가 세네 그런 말도 있고요. 오래 근무한 간부들은 아들이 없습니다. 다 딸딸이 아빠. 간혹 다른 부대에서 전입오는 사람만 아들이 있고, 그리고 밤이 되면 분위기가 아주 뭐랄까 혼자서 시골길을 걸어도 왠지 축축한 느낌. 뭐 그렇지는 않은데 그곳은 여럿이서 같이 걷는데도 뭔가 무거운 느낌. 참 신기하죠. 쓰다 보니 길어졌습니다. 정말 군대에서 겪은 귀신에 관한 얘기만 아직도 열 가지는 더 있습니다. 그래도 몸 건강이 제대한 걸 다행으로 여겨야 하는 거겠죠?